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제 떨리는 목소리가 들리시죠? 제가 오클랜드 오면서 그냥 오지 않고 새 한 마리를 데려왔습니다. 스크린에 보면은 아주 예쁜 새 한 마리가 뜰 터인데요. 이 새는 아프리카에 살고 있는 비서새라고 합니다. 이름이 왜 비서새냐면 머리 위에 나 있는 깃털이 일하는 비서들이 귀에다가 펜을 꽂고 일하는 것처럼 뾰족뾰족 나와서 붙여진 이름이 비서새입니다. 이 비서새는 하늘을 잘 날 수도 있고 잘 뛸 수 있는 그런 두 가지의 능력이 있어요. 어느 날 이 비서새가 아프리카 벌판에서 먹이를 쪼아먹고 있다가 갑자기 맹수가 나타나면 너무나 놀래가지고 날 수 있다는 것을 잊어버리고 혼자 막 죽어라다 달려가다가 그만 맹수에게 잡아먹히고 만답니다. 날면 되는데 뛰지 않고 날개를 펴서 하늘을 향해서 나르면 되는데 그걸 잊어버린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위급한 일, 급한 일, 두려운 일, 이런 일이 생기게 되면 비서새와 똑같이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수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내 힘으로 달려보려고 그러고 문제 해결을 해보려고 그러고 내 힘으로 어찌하든 간에 이 위기를 극복해 보려는 것이 이 비서새와 똑같은 우리 인간의 본성입니다. 여러분들은 인생살이를 살아가시다가 이렇게 위급한 일, 급한 일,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일이 생겼을 때 여러분 혼자 죽어라 달려가는 여러분의 스타일이십니까? 아니면 위급하면 위급할수록, 힘들면 힘들수록, 앞이 막막하면 막막할수록 무릎 꿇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믿음의 스타일을 갖고 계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수많은 이적과 기적들을 경험하고 체험하고도 홍해 바다와 애굽 군대가 쳐들어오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앞으로도 가지 못하고 뒤로도 가지 못하는 그런 처지에 상한 것을 우리가 출애굽기 십사 장 십 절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홍해 바다 너머에 가나안 땅을 향해 가는 그 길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세계 최강의 군대가 쫓아오는 애굽 군대의 그 무서움을 보면서 십사 장 십 절에 이스라엘 백성이 눈을 들어 본즉 그렇게 돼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눈을 봐서 무엇을 봤느냐면 애굽 군대를 보았다고 그랬어요. 여기서 눈을 들어서 본다는 뜻은 히브리어로 나함이라는 뜻인데 이 말은 어떤 뜻을 갖고 있냐면 그냥 우리가 눈을 떠서 이렇게 보는 것이 아니라 목을 쭉 뺀 다음에 발을 들고 이마에서도 멀리 이렇게 내다보는 것이 바로 눈을 들어 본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군대를 바라볼 때 애굽 군대 눈앞에 보이는 군대를 쳐다보는 것이 아니라 애굽 군대 너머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봐야 했는데 그걸 보지 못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기 때문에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차라리 애굽으로 돌아가자. 우리를 묻을 데가 없어서 이곳까지 우리를 끌고 왔느냐. 왜? 조금 전까지 열 가지 재앙을 하나님의 이적과 경험들을 다 체험하고도 눈앞에 막닥뜨린 홍해와 애굽 군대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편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우리는 출애굽기 십사 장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만 눈을 들어서 하나님의 그 역사 너무 사건과 두려움의 뒤를 바라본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 나오는 창세기는 두 사람이 나오는데 한 사람은 롯이고 한 사람은 롯의 삼촌 아브라함이 나옵니다. 이 두 사람도 똑같이 눈을 들어서 보았는데 어떻게 눈을 들어서 보았는지에 따라서 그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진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십 장 십삼 장 십 절에 보면은 이에 롯이 눈을 들어서 요단 지역을 바라본 즉, 그래서 롯이 눈을 들어서 요단 지역을 바라봤다고 그랬는데 누가 바라봤어요? 롯이 바라봤어요. 내가 바라본 거예요. 내가.
바라보는데 누가 바라보냐, 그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롯과 아브라함은 고향을 떠나올 때 같이 떠나왔던 조카와 삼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셔서 많은 부귀를 누리고 많은 양떼와 사람들을 거니다가 다툼이 일어나니까 아브라함이, 야, 이제는 너는 너 갈 길을 가라. 나는 내 갈 길을 갈게. 대신에 내가 삼촌 아니냐. 너 눈에 좋은 대로 선택해서 네가 먼저 선택해서 가. 그래서 롯이 바로 자기의 눈을 들어서 내가 보기에 가장 화려하고 가장 번성한, 오늘 성경 그 말씀대로 물이 넉넉해서 초목이 무성한 곳, 여호와 동산처럼 모든 것이 풍부하고 애굽처럼 모든 문화와 모든 환경들이 좋은 그 땅을 이 롯은 선택을 해서 그 길을 가게 됩니다. 그런데 반대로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나오는데요. 아브라함은, 롯은 내가 쳐다봤지만 아브라함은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완전히 틀리죠. 롯은 내 눈으로 바라봤지만은 아브라함은 내 눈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가 눈을 들어서 보라 해서 누구의 명령 따랐어요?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서 보았는데 내 눈으로 봤을 때는 롯은 아주 내 눈에 흡족한 곳을 선택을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여호와께서 말씀하셔서 쳐다보았는데 없어요, 아무것도. 근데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약속을 해주십니다. 그래 봐, 없어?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영원토록 주겠다. 이 아브라함은 이 한 말씀을 믿었어요. 눈에 아무것도 보이는 이것을 본 것이 아니라 고개를 쭉 빼고 발을 들고 이마에 손을 얹고 그 너머에 하나님의 축복을 바라볼 수 있었다는 사실이죠. 내 눈으로 지금 좋은 것을 보고 선택하느냐? 여호와께서 명령하시기 때문에 지금 눈에는 보암직도 하지 아니하고 탐스럽지도 않은 곳이라 할지라도 분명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의 축복이 이 너머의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볼 수 있는 믿음이 있었다는 사실이죠.
롯과 아브라함은 똑같이 눈을 들어서 보았습니다. 롯은 내 스스로 내가 선택해서 눈을 들어서 보았고, 아브라함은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 순종해서 하나님이 보라는 것을 보았다는 사람입니다. 롯은 내가 삶의 중심이었고, 아브라함은 내 삶의 중심이 여호와 하나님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의 미래는 지금 비록 보이지 않지만은 오랜 시간이 지나면서 롯은 소돔과 고모라 멸망할 때의 아내를 잃고 부끄럽게도 두 딸을 통해 가지고 자손을 이어가는 사람이 되었고, 아브라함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그 명령을 따라서 순종함으로 믿음의 조상이 되었다는 그의 마지막 일생을 보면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된 것은 두 사람의 출발점이 완전히 달랐어요. 창세기 십이 장 사 절에 보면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에 아브라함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다시요. 아브라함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니, 아브라함은 여호와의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고 롯은 삼촌을 따라간 거예요. 사람을 따라간 거죠. 오늘날 이 세상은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기가 너무 어려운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시시때때로 변하는 이 세상을 따라가기도 너무 힘들고 우리를 유혹한 것이 너무 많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보다도 더 달콤하고 더 축복스러운 것이 오늘날 이 세상입니다. 이러한 세상 가운데서 아브라함처럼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야 될까요? 롯처럼 사람을 따라가고 자기 삼촌을 따라가는 이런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될까요? 첫 출발부터가 두 사람의 출발점이 틀렸다는 사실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다는 거, 걸어갔다는 것은요, 하나님과 이렇게 동행했다는 얘기예요. 하나님과 늘 동행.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변함없이 우리들과 늘 동행해 주시고 내가 너희 하나님이 되겠다고 약속해 주셨고 말씀을 통해서 수없는 축복의 말씀들을 우리에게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조그만 어려움 있으면은 하나님은 늘 나와 함께 계시는데 나 혼자 들어갔다 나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우로 갔다 좌로 갔다 혼자 난리를 해요. 왜? 하나님은 가만히 계시는데 내가 요동치는 삶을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이요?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간 사람은 지금 현재 눈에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 말씀 너머의 축복의 말씀을 붙잡고 사는 사람이고, 사람을 보고 가는 사람, 롯을 따라가는 사람은 오늘만 보고 지금만 보고 그 너머의 하나님의 축복을 알지 못하는 이런 상황이라는 사실입니다. 성경에 보면 사도행전 십 장에, 사도행전 이 장에 나면서부터 앉은뱅이가 나옵니다. 평생 동안에 걸어보지 못하고 구걸하던 이 앉은뱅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이 한마디에 벌떡 일어나서 걸어갑니다. 이것이 걸어가는 거예요. 동행하는 거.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 눈을 들어서 먼 미래를 바라보는 것처럼 앉은뱅이가 벌떡 일어나서 뛰면서 걸어서 어디를 들어가요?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는 것은 이 앉은뱅이가 나는 앞으로 이제부터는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지금은 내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역사하실 그 먼 미래를 이마에 손을 두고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예수님 당시에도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어요. 그 가운데 딱 두 부류로 딱 나누면 한 부류는 무리들, 성경에 많이 죠. 무리들, 무리지어서 다니는 무리들. 한 부류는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습니다. 무리라는 것은 내 유익과 내 목적을 가지고서 따라가는 사람들이고, 제자들은 나를 희생해서 아무런 목적과 유익을 따지지 아니고 그냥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제자들이었습니다. 교회 안에도 이 무리들이 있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있습니다. 교회도 내 목적과 유익을 나와서 위해서 나오는 무리가 있는가 하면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모시고 정말로 교회를 위하여서 하나님을 위하여서 헌신하고 희생하는 이런 제자들이 있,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자리가 많이 비었다고 실망하시나요? 아니요. 저희 교회는 이보다 더 없습니다. 위로 받으세요. 저희는 주일날 열 명에서 열다섯 명 교인이 모입니다. 저는 저희 교인들이 다 제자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이 자리에 이 자리를 지키고 계시는 여러분이 바로 내 유익이 아니라, 내 목적이 아니라 정말로 교회를 지키는 제자들, 내가 있는 그 자리를 지키는 제자들. 왜냐하면 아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보라고 그러셨거든요. 가서 보라는 것이 너가 서 있는 그 자리, 자리를 옮겨가서 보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눈을 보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내가 서 있는 이 자리가 얼마나 축복된 자리고 복이 있는 것은 무리들은 알지 못한다는 사실이에요. 우리들은 롯과 같이 내가 눈에 보이는 내 유익을 따라서 내 목적을 위해서 삼촌 아브라함을 따라가는 무리가 아니라 아브라함처럼 자기 유익과 목적이 아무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보라 하셨기 때문에 보고, 가라 하셨기 때문에 가고, 들어라 하셨기 때문에 들었고, 행하라 하셨기 때문에 행하는 이런 무리 같은 제자 같은 이런 아브라함의 신앙이 분명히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을 줄 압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느냐, 삼촌을 따라가느냐, 지금은 눈에 보이지 않아도 세월이 지난 다음에는 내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는지, 내가 사람의 삼촌을 보고 따라갔는지 그 부분들은 여러분 스스로가 평가할 수 있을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장 두렵고 어려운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을 또 보았습니다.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가라 했기 때문에 순종하는 그런 모습을 아브라함은 보여줬습니다. 요셉은 가장 비천한 노예로 팔려가서 억울하게 감옥살이 하면서 감옥에 갇혀있는 내 자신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사방으로 막혀있는 감옥 안을 본 것이 아니라 그 감옥 너머에 역사하실 하나님의 능력을 기대하고 바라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려움으로 떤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했기 때문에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근에서 구원하는 국무총리가 되었습니다. 다윗은 키가 장대 같고 창과 방패로 무장한 골리앗 앞에서 골리앗을 본 것이 아니라 골리앗 너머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승리를 주실 그 승리의 하나님을 보았기 때문에 강하고 담대하게 앞에 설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과 여건 가운데 두려워하거나 염려할 필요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음으로 눈을 들고 발을 들고 소의 이마를 대고 먼 미래, 지금 이 상황 너머의 미래를 믿음으로 본다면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놀라운 기적과 이적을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기 때문에 눈앞에 있는 것을 해결하려고 비새처럼 지금도 열심히 달려갑니다. 헉대고 쓰러질 것 같은데도 내 힘으로 해결해 보겠다고 달려가는 우리 인생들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다시 한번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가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지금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 않는다 할지라도 그 약속의 말씀 너머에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능력들, 이적들, 기적들을 기대하십시오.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어요. 보이지 않는데도 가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왜? 우리가 당연히 세상을 이기지 못하니까 예수님께 그렇게 우리에게 당부해 주셨습니다. 당연히 세상에서 환난을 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가 이기었노라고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밝고 아름다운 눈을 가지고 지금 처해 있는 이 상황을 보지 마세요. 염려하지 마시고요. 정말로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루실 역사, 하나님이 새롭게 일으키실 그 놀라운 은혜들을 기억하시면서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것이 바로 너 혼자 뛰지 말고 무릎 꿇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라. 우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 혼자 한번 살아보려고 우리에게 처해진 어려움과 환경의 여건 가운데서 어떻게든 내가 해결해 보려고 발버둥 쳤던 우리들의 모습이 바로 나와 저들의 모습인 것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저희가 눈을 들어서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과 여건과 답답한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 문제 너머에 해결하시고 새롭게 일으키실, 새롭게 회복하고 세우실 하나님의 그 능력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저희들이 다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베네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베네셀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감사하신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베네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베네셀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베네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장래에도 인도하시리. 감사하신 하나님, 장래에도 인도하시리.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시시때때로 변하는 세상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말씀 따라 살기를 다짐하는 저들 머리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